37번 문제로 가보자. 가에 들어갈 민족운동으로 옳은 것. 조선사람, 조선의 것, 내 살림 내 것으로. 무슨 행렬인가요? 모르겠어요. 뭐라고 하긴 하는데, 그치? 조만식 등이 주도하는 무엇을 홍보하기 위한 행렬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일제강점기인데 일본 막 그 옷 같은 거 막 사고 그러니까 일본 거 쓰지 말자. 우리가 만든 거를 우리가 사자라는 물산장려운동이죠. 1920년대에 있었던 물산장려운동. 우리 물산을 많이 사자. 뭐 이런 장려를 했던. 그래서 1번 부나로드 운동. 요거는 농촌 계몽운동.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문맹자가 되게 많어. 글자를 못 읽고 이런 사람 많으니까 우리 학생들이 가서 가르쳐주자라고 했던 1930년대 초반에 있었던 운동. 물산장려운동 나왔네요. 2번이 정답. 국채보상운동. 우리나라의 빚이 너무 많으니까 우리의 힘으로 갚아주자라고 했던 1907년에 있었어요. 대구에서 시작했죠. 민립대학 설립운동은 1920년대는 맞아. 그런데 이거는 우리가 만든 거를 우리가 사자, 우리 거를 사자라는 건데 민립대학 설립운동은 그게 아니죠. 돈을 모금하자라는 거예요. 왜? 우리 민족의 대학교를 만들자라고 공부를 열심히 하기 위해서 이런 운동이었죠. 그래서 정답은 몇 번? 2번이 옳은 거예요.